안녕하세요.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입니다. 금요일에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하락 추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동진쎄미켐은 이런 시장 속에서도 상한가를 한번 다녀왔습니다. 동진쎄미켐 시가총액이 1조 6천억이 넘는 대형 반도체 장비 주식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실 황금 거북이 주식 영상으로 3번이나 등장한 동진쎄미켐입니다. 여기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당기 순이익이 매년 증가하는 반도체 장비 주식입니다. 거기다가 황금토끼 콘텐츠로 단기 투자도 했었던 종목이지요. 황금 거북이 주식 영상으로 제작이 되었다는 것은 최소 투자 기준 4가지 중 3가지는 충족하는 회사라는 뜻입니다. 투자하기 좋은 회사라고 볼 수 있지요. 원래 역병이 돌면 정치판에서도 가짜 소문이 돌아다닙니다. 예전에 일본에서도 지진이 일어난 뒤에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탔다는 말로 수많은 일본에 거주하는 한국 사람들이 억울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렇듯 현재 주식시장도 좋지만은 않습니다. 2020년에 큰 상승을 했지만 2021년 들어와서부터는 상승다운 상승보다는 지루한 횡보 혹은 하락 추세를 겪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좋지 않으니 오히려 개별 종목에 대한 변동성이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심지어 동진쎄미켐을 이재용이 인수를 지시했다는 가짜뉴스에 동진쎄미켐이 장중 상한가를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래 주가로 내려왔지요. 물론 그 와중에 황금 거북이는 동진쎄미켐이 상승하는 시기에 맞춰서 예수금 비중을 50%로 유지하기 위해서 조금씩 수익 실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가짜 뉴스였지만 저는 약간의 수익을 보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뉴스를 보면 기관 투자자가 일주일 동안 동진쎄미켐을 매수를 했었습니다. 9월 22일에 주간 기관 순매수 1위를 찍었다는 뉴스를 볼 수 있지요. 여기서 보면 이미 기관은 매수를 끝냈다고 생각이 됩니다. 기관이 이미 매수를 해서 물량을 준비해놓고 거기다가 이준규 부회장도 23만 주를 이미 장내 매도를 통해 처분합니다. 차트를 보면 이동평균선 200일선 위로 올라갔기 때문에 황금 거북이가 보기에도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10월 1일에 뉴스를 보면 동진쎄미켐의 이준규 부회장이 23만 주를 장내 매도합니다. 급상승을 하기 전에 23만 주를 24일에 처분을 했고 그 전에 7월에도 12만 주를 매도합니다. 공시는 조금 늦게 올릴 수 있으니까 이해가 되지만 최근 주요 주주 변동 내역을 보면 의심이 가기는 합니다. 이런 걸 보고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할 수 있지요. 예전 영상을 보면 황금 거북이는 1차 지지선 28,000원을 생각했습니다. 참고로 황금 거북이가 가족에게도 동진쎄미켐 주식을 매수하라고 해서 매수를 했던 주가가 28,000원대 아래입니다. 현재는 가짜 뉴스로 인해 상승했던 물량의 실망 매물이 나와서 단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고점에 물렸던 사람들도 털고 나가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동진쎄미켐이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회사의 본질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매출액이 상승한다는 점과 꾸준히 당기순이익을 지급한다는 부분에서 말이죠. 황금거북이는 그래서 1차 지지선 26,000원, 2차 지지선 24,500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1차 지지선에서는 소액 투자만 할 예정이고 2차 지지선까지 내려와야 투자하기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회사의 본질에 대해서는 변함이 없다고 했었는데 연구개발비만 보더라도 반도체 장비 주식이라 매출액 대비 높은 금액을 투자 중입니다. 특히 2019년보다 2020년이 전염병으로 인해 어려웠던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매출액이 증가하고 연구개발비도 증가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2021년 반기 보고서 금액을 보면 조금 더 증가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 분석은 이미 여러 차례 했기 때문에 따로 하지는 않겠지만 2017년부터 2020년까지 매출액이 매년 상승하고 있고 2021년에는 1조 클럽을 달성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출액뿐만이 아니라 당기순이익도 매년 증가하는 중이지요. 동진쎄미켐의 투자 포인트를 보자면 매년 매출액이 상승하고 연속으로 당기순이익을 발생하는 좋은 재무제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황금 같은 배당금을 좋아하는 황금거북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연속 배당 지급에서도 19년이나 배당 지급을 하는 중입니다. 반도체 장비 관련 주식은 미래 성장성이 높은 회사입니다. 연구개발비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황금 거북이의 부채 기준 100%보다는 조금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회사의 내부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은 임원입니다. 그러한 임원이 28,500원부터 33,000원 사이에 지분을 매도했다는 것은 이 금액대가 회사의 가치다라고 돌려서 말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보수적인 투자를 좋아하는 황금 거북이는 임원의 매도를 주의 깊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진쎄미켐은 좋은 부분이 아쉬운 부분보다 많습니다. 물론 가짜 뉴스도 그렇고 지금 당장 매수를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일단은 관망을 하면서 시장을 지켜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고점에 물리면 나의 계좌에는 나쁜 주식입니다. 세상에 좋은 주식은 많이 있습니다. 매수하는 시점이 중요하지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음을 잊지 말아주세요. 요즘 주식시장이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뉴스에서는 연일 코스피 하락을 바라는 모습입니다. 주식을 매수하고 싶어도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선뜻 매수 단추를 누르기 어렵습니다. 주식은 수급이 중요합니다. 누군가는 내 주식을 사줘야 매도가 되듯 매수를 해줄 주체가 없다면 오를 수 없는 구조입니다. 당분간은 지켜보는 투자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황금거북이 채널 멤버십을 가입할 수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한 달에 한 번 한 잔의 음료수를 마실 수 있도록 후원해주시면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황금거북입니다.